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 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하시면서 가끔 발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내가 이미 결정을 받았는데 채권자가 채권자 목록에 누락되는 경우들이 가끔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인 파산 신청의 경우에는 오히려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이제 누락되는 경우들을 보면 채권이 아주 오래되신 경우죠. 그래서 내가 뭐 채권이 발생한 지 5년, 10년 이렇게 장기 연체된 채권이다. 이런 경우에 채권이 그 사이에 계속 이렇게 양도 절차를 거쳐서 내가 처음에 빌렸던 곳이 아니라 전혀 알지 못하는 다른 곳으로 양도가 돼 있거나, 특히 많이 빠지는 것이 내가 보증채무가 있는데 보증채무는 신용조회를 해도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누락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가 있죠. 이렇게 내가 개인 채권자 목록에 개인 파산을 신청하면서 채권이 누락되어서 면책 결정까지 받으셨다면 다행히 개인 파산 절차에는 그 면책 확인의소라는 절차가 마련되어 있어서 내가 고의로 누락한 것이 아니라고 하면 면책 확인의소 절차를 통해서 내가 그 채권도 포함해서 면책을 받았다라는 확인을 법원을 통해서 받게 되고 해결이 가능하십니다. 이에 비해서 문제는 개인 회생 절차에서 채권이 누락된 경우인데요. 개인회생은 개인 파산과 다르게 내가 고의로 누락한 경우뿐만 아니라 누락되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면책 대상에서 제외되도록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내가 처음에 신청할 때 채권자 목록에 누락된 채권이 있다는 것을 개시결정 전에 아니면 늦어도 인가결정 전까지는 발견이 되어서 그걸 채권자 목록에 추가를 한다면 해결이 가능하신데요. 그렇지 못하고 내가 인가결정까지 다 받아서 변제 수행 중인데 나중에 누락된 채권자가 발견되었다면 이 경우에는 사실은 해결 방법이 어렵습니다. 그동안 내가 납입했던 금액이 크지 않다면 개인회생 진행하고 있는 절차를 폐지 신청하시고 누락된 채권이 금액이 크다면 그것도 포함해서 다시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되면 그동안 내오셨던 변제 금액은 다 없어진다는 문제점이 있죠.
만약에 금액이 다행히 누락된 채권의 금액이 소액이라면 채권자와 협의를 통해서 일부 변제를 하고 채무를 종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지만, 이렇게 채권이 개인회생 절차에 누락됐을 때는 해결 방법이 법률적으로는 존재하지 않고 기존에 진행했던 절차를 폐지 신청하고 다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준비하실 때 특히 채권이 오래돼서 장기 연체 채권을 갖고 계신 분들, 그리고 내가 법인을 운영하시든 하면서 보증채무가 많이 있었던 분들은 진행하시는 사무실과 채권자가 누락된 것은 없는지 최대한 꼼꼼하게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 채권자 목록에 채권이 누락되는 일 없도록 신청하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회생과 파산 절차에서 채권자 목록에 채권이 누락되어서 결정을 받게 되는 경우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